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관여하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힘있게 불어넣으시길 원하시고 마른 땅을 걷길 원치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생명의 강을 흘려보내길 기뻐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도 성령 하나님을 좋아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관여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환영합니다. 성령 하나님, 힘있게 우리 안에 침투하여 들어와 주시고 우리의 혈관, 호흡 곳곳에서 숨결에서도 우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10일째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50일 동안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나아갈 때 1일부터 10일까지는 이 성령 하나님을, 성령이 누구냐를 알아야 어떻게 관계할 수 있고 또한 어떻게 성령 하나님과 나눌 수 있고 기다릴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 수 있다고 함께해서 10일까지 성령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이제 11일부터 30일까지는 무엇을 하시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눌 겁니다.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서 마지막 10일째 구원에 관한 성령 하나님과 구원에 관한 부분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서 8장 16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고. 양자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고. 우리가 어떻게 아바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느냐? 왜 부를 수 있느냐? 성령 하나님 통해서 양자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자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그래서 성령께서 양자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에 어떻게 관여하셨는지, 우리가 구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구원의 시작과 지금 이제 구원의 진행의 단계죠. 그리고 이제 구원이 어떻게 완성되는지에 대한 부분인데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 성령이 없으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구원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안 계시다 라고 할 때 성경에서 성령을 빼면 거듭남 있나요? 성령이 아니고는 거듭날 수 없죠. 구원의 시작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죄사함 있나요? 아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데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신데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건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고 주시라 고백할 수 없다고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고백하는 것도 성령 하나님께서 안 계시면 그러면 우리가 가능하지 않은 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소망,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비춰주시면서 이 길 끝에서 하나님 아버지 만날 것, 그리고 이 길 끝에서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 안에 있게 되는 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죠. 승리도 성령 하나님께서 만약 안 계시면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는 감정에 도취되어서 잠시, 그리고 감정이 쭉 깔아앉으면 승리의 마음도 없을 거예요. 근데 성령 하나님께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가 지금도 여전하게 우리에게 있죠. 성령 하나님이 없으시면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사시면서 성령 하나님을 의존했던 것 우리 지난번에 봤었죠. 예수님의 모든 그러한 중요한 사역의 순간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관여하시고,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는 것을 또한 개입하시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셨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에 의존하셨습니다. 하물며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을 의존하셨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예, 성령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기독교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중대한 부분들을 미싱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성령 하나님과 구원의 시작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죄사함, 우리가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것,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죄에 대한 그러한 죄책감 주시고 죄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이 죄가 그냥 보여지기만 했어요. 그것만 아니고 죄가 어디에서 사해질 수 있는지 성령 하나님이 보여주시죠. 그리고 우리 안에 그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게 해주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올 수 있게 해주셨죠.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바로 이 구원의 시작, 우리의 죄의 사함, 죄를 깨닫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하고 사함을 받는 그 길을 성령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거듭남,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저와 여러분들이 거듭남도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의 시작은 성령 하나님과 시작됩니다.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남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는 것, 아까 말씀드렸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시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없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것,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아까 우리 8장 16절 17절 말씀, 양자의 영을 받았다고 말씀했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아빠 아버지라고. 예. 성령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우겨서 얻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야, 네가 하나님의 자녀야. 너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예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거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이 너를 정결케 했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인치는 그러한 효과가 그 가운데 능력이 되었던 거야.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을 믿음으로 되죠. 이 믿음의 길을 누가 보여주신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의 길을 보여주신다고. 예수님과 이 땅 가운데 살았던 제자들은 아직까지 성령께서 오시지 않았을 때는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은 했지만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그러지 않았어요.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서도, 목격하고 나서도 그들이 온전한 믿음을 가졌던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고 나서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언행 심사가 꿰어지게 되었죠. 성령 하나님이 조명해 주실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성령을 통하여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된 것, 칭의, 어떻게 의롭게 되는가? 예수님의 공로로 의롭게 되죠. 예수님의 공로를 보여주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의롭다고 인침을 받은 것, 의로운 자녀가 된 것은 성령 하나님으로 더불어 시작합니다. 자, 그때뿐인가요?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 속에서는 구원의 진행, 즉 성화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성숙해 가는 과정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만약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성장에 아무 일도 공헌도 하지 않으시면 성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는 것, 성령 하나님께 새롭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무지한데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도록 그 말씀을 비춰주시는 것, 성령 하나님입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누구에게 다시 배울 필요가 없다 그랬죠. 성령 하나님께 친히 그 기름 부음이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가르쳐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화의 과정을 겪어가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또한 약속 안에서 우리를 소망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주시는 것, 성령 하나님이 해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죠. 예? 우리가 얼마나 많이 연약해요. 예? 생각 하나만 들어와도 거기에서 덜컹, 야 이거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마음이 얼마나 자주 생깁니까? 연약한 우리들, 지혜가 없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 믿으시죠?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지금도 받고 계시죠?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해져가는, 성장해가는 과정 속에서, 성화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예요. 즉 구원의 시작뿐만 아니라 구원의 지금 진행의 단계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진리를 보여주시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기쁜 순간이 언제들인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길이 보일 때, 그럴 때 힘들어도 그 길을 가게 될 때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함이 있나요? 예수님의 진리를 성령께서 보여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의 일원으로, 교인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교회 일원으로 살아가는 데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은사도 주시지요. 봉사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또 교회 필요에 맞게 여러 가지 재능도 주시고 힘도 주시지요. 교회를 세우라고. 예, 교회가 없으면 더 편할 것 같다고요? 아니요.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도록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한 사람들에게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물론 그 교회가 그냥 샴버그 침례교회 개인, 하나님의 나라와는 별개인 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부인 샴버그 침례교회로서 교회의 일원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사도 주시고 충만하게도 해주시고 또한 열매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기도 합니다. 예, 은사와 충만을 경험하게 해주시죠. 예, 이렇듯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시작, 또한 구원의 진행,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도록 이끌어주시는 그 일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죠. 감사하죠. 성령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완성, 즉 영화의 단계에서도 성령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시작, 진행, 완성 가운데 성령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일하고 계신 거죠. 예수님의 부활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라는 로마서 1장 4절 말씀 표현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은 성령을 통하여서, 그러면 우리의 부활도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의 약속을 믿기에 우리가 육신의 죽음 앞에 서고 성령의 약속을 믿기에 우리가 영적인 죽음 앞에, 영적인 희생 앞에, 십자가 앞에 서게 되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약속 때문에 우리의 구원의 완성 가운데서도 성령 하나님께서 힘있게 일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궁극적으로 갈 곳이 하나님의 나라죠. 그런데 물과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가 없다고 말씀했죠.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것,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거듭난 자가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미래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미래가 현재에서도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현재 그 미래의 일들로 인하여서 감사하는 거죠. 이렇듯 성령 하나님은 구원의 처음, 또한 진행, 성장의 과정, 또한 이렇듯 완성의 과정, 군데군데 곳곳에 성령 하나님이 아니면 그럼 우리의 구원이 온전해질 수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얼마나 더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까요? 성령 하나님을 얼마나 더 깊이 알고 성령 하나님과 더 깊이 사귀며 성령 하나님 앞에 서야 될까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50일 동안 갑니다. 성령 하나님 더 깊이 알기 원하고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더 깊이 받기 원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한 교회를 섬기라고 주시는 은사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갑니다. 육신으로 살아가지 않기 위하여서, 또한 이 악령이 우리 안에 거하지 않기 위하여서 성령 하나님이 충만하여서 우리 안에 들어오려고 하는 그러한 마귀의 생각들을 대적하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 앞에 깨어있기를 원하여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내일도 우리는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때도 성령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필요 때문에 성령을 추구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오늘도 구할 겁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겁니다. 성령님, 우리의 구원에 관여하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시어 은사를 허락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소서. 코로나의 끝을 기다리지 않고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을 기다리면서 이 시대의 부흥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육신, 우리의 껍질을, 육신의 껍질을 떼어내고 성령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그렇게 오늘도 또한 구원의 성숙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성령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온전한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없고, 성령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또한 구원의 성숙을 이루어 나아갈 수도 없는 존재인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안에 그렇게 순간순간 관여하셔서 구원의 시작 또한 이렇게 진행과 완성 가운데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간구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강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님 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사를 부어주셔서 귀했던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땅 이 땅의 부흥의 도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깨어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생각과 우리 안에 있는 또한 그런 사기가 사단이 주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힘써 대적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을 힘있게 구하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절히 소원하오니 우리 각자의 심령 가운데 힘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주시옵소서. 우리를 깨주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 성령 하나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